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예, 다음 기업이 또 궁금한데, 자, 어떤 기업이 있을까요?
그럼 또 다음 기업이 또 궁금해지네요.
다음, 다음 기업은 뉴스 먼저 한번 보죠.
예. 네.
네.
오늘 녹화 기준으로 오늘 아침에 나왔던 뉴스도 비엠더블유가 미국의 전기차 그리고 배터리 공장 건설한다라는 뉴스가
어,
어.
있었고요.
예.
얼마 전 구월 십칠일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켄터키주의 반도체 제조 공장 신, 아, 건설한다 얘기 있었고, 최근에 해외 생산 시설을 미국으로 옮기는 기업들 어마어마하죠.
음,
음. 에스케이는 포드랑 손잡고 미국의 배터리 공장, 엘지는 혼다랑 손잡고 미국의 배터리 공장, 또 엘지 지엠이랑 손잡고 미국의 세 번째 배터리 공장.
음.
음.
공장을 미국에 엄청나게 지금 건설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설하고 있네요.
근데 이것, 이것
어.
엄청나게.
때문에 사실 되게 우리나라도 좀 문제가 많아요.
왜요?
음.
왜냐면 미국 수출을 해야 무역 수, 뭐, 수지가 좀 생길 텐데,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음.
이게 미국에서 공장을 지어버리면 그게 없어지니까.
아, 그쵸.
음.
예.
그러면 <laughs> 우리는 뭐 먹고 살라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예. 우리 뭐, 뭐 먹고 살아, 진짜.
음.
예, 실제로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리쇼어링이라고 하는 단어가
예.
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공부를 했었어야 되는, 되는 단어인데 이제는 현실로 그냥, 그냥 코앞으로 닥친 단어가 됐어요.
음.
음.
실제로 미국의 일자리가 삼십오만 개가 늘었습니다. 리쇼어링 때문에.
음.
예.
그 말은 미국에서 정말 많은 공사 현장이 앞으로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음.
미중 간의 이제 공급망을 분리하려고 하는 시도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고, 그럼 고, 그, 그 공급망을 앞으로 뭐 러시아 전쟁 끝나면 다시 붙일 거야?
음.
못 붙이거든요.
음.
네.
결국은 미국에 들어가게 되는 공장이 계속 많아지게 된다는 건데, 공사 현장에서 음. 과연 무엇이 필요할 것이냐? 뭐가 제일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 공사 현장.
공사 현장에서.
음.
필요한 거?
아, 정말 많이, 많이, 너무 많은데.
많죠. 진짜 많겠죠.
만약에 뭐 한 달, 두 달 공사 기간이 좀 필요하니까 이거를 다 관리 보수할 수 있는 어떤 장소들 필요할 것 같고, 예, 창고들도 필요할 것 같고,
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음.
예,
예. 공사 현장 지나가시다 보면 현장 사무소 보셨죠?
예, 컨테이너
네.
컨테이너 박스로,
박스.
음.
맞아요. 컨테이너 박스로 현장 사무소 만든 거.
어,
아.
바로 그것을 하는 기업이
음.
아,
윌스콧이라고 하는 기업이에요.
아.
윌스콧 모바일 미니라고 써있죠.
미니.
예,
그 가운데 윌스콧이 그 현장 사무소와 같은 컨테이너 건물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아,
어.
나중에 모바일 미니 따로 말씀드릴 텐데 윌스콧과 모바일 미니가 합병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윌스콧
네.
아, 윌스콧 모바일
모바일 미니예요.
아.
미니, 아, 예, 예,
제가 사례를 직접 보여드리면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어, 한 칸 한 칸이 그 컨테이너 박스 하나예요.
어,
그리고 이걸 어떻게 조립하느냐에 따라서 원하는 구조로 어떤 모양이든 만들 수가 있습니다.
레고 같네.
요즘에 가평에 가면요.
네.
그 컨테이너 박스로 별장을 지어요.
쇼? 아,
컨테이너 박스 네 개를 사서
네.
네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맞아요. 아,
네.
해가지고 뭐 앞에 뭐 주차장도 만들고 위에 이 층으로 만들고 뭐 이렇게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 있으시더라고요.
네. 건, 건대 가보시면
왜, 왜지? 네.
예,
거기에 컨테이너 박스로, 컨테이너 박스를 다 연결해서 만든 쇼핑몰도 있어요.
예. 그래. 음.
현장 사무소뿐만 아니에요.
어,
사실 나중에 보여드릴 텐데 진짜 온갖 곳에서 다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어,
그래서 제, 제가 대표적으로 reshoring에서 현장 사무소가 많이 필요해지게 되니 현장 사무소를 대표적으로 만들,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이제 만약에 뭐 모양을 뭐 저는 삼 층으로 만들어주세요.
음, 네.
그럼 삼 층으로 만들 수도 있고,
음.
음,
저는 이 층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 층에는 발코니가 필요해요. 라고 하면 이렇게도 만들어줄 수 있고,
어.
어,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그때 사업 보고서를 제가 봤는데 이렇게 만드는데 거의 하루면 된대요.
네.
하루요?
하루요?
어. 그러니까 이게 컨테이너 박스는
어떻게 가능하지?
대박이다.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거고, 그리고 이들 사실 사무실을 만들려면 이런 책상도 필요하고요.
예, 그렇죠. 어, 그렇죠.
그리고 전화기도 필요하고 뭐 서재도 필요하고
네.
어,
이런 것들을 턴키로 공급하거든요.
음,
이들은.
어.
그래서 자신들이 모든 걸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딱 하루 정도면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저렇게 되나?
내구성도 꽤 좋잖아요.
네.
왜 좋냐면
예,
네.
이들은 만약에 고객이 주문을 해요. 음. 저 이번에 사무실 필요합니다. 예, 이 사람 평균 임대 기간이 한 삼십일 개월 정도가 되는데, 어, 사람들이 쓰고 나서 이걸 부수면 돈이 많이 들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걸 분리해서 다음 고객에게 또 가서 또 설치를 해주거든요.
아,
아,
지속적으로 임대를 하는 그 사업 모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음,
내구성을 좋게 일단 만들어놔요. 손익분기점. 이들이 이, 이걸 하나를 만들었을 때 손익분기점 제가 알기로는 한 이 년 좀 넘는다고 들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이거는 책 쓸 때는 사업 보고서를 확인했는데
네.
아,
최근에 다시 확인하려고 보니까 이게 연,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인터넷 연결이.
어,
어.
이게 가끔 미국 기업들 가운데 해외 사업 안 하는 기업들은 해외에서 접속 못하게 하거든요.
막혀 있죠. 맞아요, 맞아요.
지금 그렇게 해놨나 봐요. 그래서
음,
아,
제가 과거에 봤던 기억으로는 이 년 좀 넘는다고 들었어요. 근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평균 임대 기간이 삼십일 개월.
삼십일 개월.
음.
일단 수익 내고 본다예요.
남는 장사네.
어,
어, 비싸다 싸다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 일단 수익 내고 본다예요.
음,
그래서 이거랑 이게 바로 윌스콧이고요.
네. 네.
어,
다음이 모바일 미니입니다. 모바일 미니는 정말 컨테이너 창고예요.
아,
근데 현장 사무소 가보면 이 공사장에서 수많은 기자재들이 있고 부품들이 있고 한데 이거 비 맞고 모래 맞고 뭐 이렇게 하다가 다치고 없어지고 하면 안 되잖아요.
네.
네네.
꼭 창고가 있습니다.
아,
음,
사실 근데 이 창고는 방금 제가 지금 사진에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거기서만 쓰는 게 아니고 공항에서도 쓰고 뭐 대표적으로 이런 것도 있어요. 연말 쇼핑 시즌 때 월마트, 타겟 이런 곳에서 쇼핑 시즌을 대비해서 어마어마한 재고 물량을 확보하잖아요.
네. 음. 네.
그들의 창고에 다 안 들어갑니다.
아,
아, 그래서 임시로 또 저기에.
그때 빌려요.
어,
어.
그래서 사진 보면 실제로 그 월마트나 타겟이나 이런 쇼핑센터에 주차장이 넓잖아요.
그치.
연말 쇼핑 시즌 되면 그 한쪽 구석을 막아요. 그
어,
음.
다음에 이 모바일 미니 창고들을 이렇게 놓고 거기다 물건을 보관해요.
아,
음.
일시적으로 임대를 하기도 하고요. 이런
어.
어,
식으로 사용을 해요. 우리나라와 다르게 어, 미국이나 북미 지역에선 창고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음.
우리나라는 뭐 제가 알기로는 철도청 그쪽에서 좀 몇 가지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비싸서 저도 못 하겠어요.
예, 음, <laughs>
음.
네, 어쨌든 이제 이런 창고에 대한 수요가 많고
예,
네.
현장 사무소 내지는 이제 모바일, 그걸 mobile modular office 내지는 모바일 오피스라고 부르거든요.
음.
그 두 가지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윌스콧 모바일 미니 홀딩스라고 보면 되는데 왜 이 기업이 중요하냐면 그럼 공장을 사실 어디에다 지을지 누가 알겠습니까?
음,
음.
그럼 딱 전화를 했는데 동부에서 전화했는데 아, 저희 사무실은 서부에 있는데요. <laughs> 갖다 드리려면 가져가는 데만 칠 일 걸려요.
음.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렇죠.
전국 북미 지역 전국 곳곳에 있는 게 바로 윌스콧 모바일 미니 홀딩스예요.
어.
음, 아,
제일 많아요. 북미 지역에서 전역에 다 퍼져 있어요.
음.
그냥 어디서 전화하든 윌스콧 모바일 미니 홀딩스의 제품을 사용하는 게 가장 이득이에요.
점유율이 제일 높은 회사인가요?
제일 높은 거죠. 근데 이게 점유율이 제일 높다고 보기가 어려운 게 이 컨테이너 관련된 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뭐 다양해요.
아, 예,
예를 들어 조선 업종에서
예, 네,
음.
어, 배에다가 올리는 컨테이너 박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사할 때,
예, 음,
네.
어, 이사할 때 컨테이너도 쓰잖아요.
음.
음,
그때 쓰는 컨테이너도 있을 것이고 다양한데 이렇게 뭐 modular office와 modular 창고를 하는 기업은 거의 유일합니다.
음, 음.
이 기업이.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컨테이너마다 이제 쓰임이 좀
네.
네.
다르겠지만은 이제 그 분야에 있어서는 거의 독보적인.
그 분야에 있어서는 거의 독보적이에요.
어허,
그래서 사실 리쇼어링 기대한다면 저는 이 기업 꽤 많은 수혜를 얻을 것 같고,
음.
네네.
어.
그래서 그런지 제가 주가는 준비 안 하긴 했는데 올해 주가 한번 보세요.
네.
윌스콧 모바일 홀딩스. 그러니까 와이티디 기준으로, 그러니까 올 들어서는 안 빠졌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네.
아니, 빠지질 않아.
일 점 팔 퍼센트 올랐고요.
그러네.
예, 말이 안 돼.
요즘에 뭐 에너지만 오른다고 생각하시죠? 얘도 많이, 그러니까 그리고 일 년 전 기준으로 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이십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어려운 시장에
이 어려운 시장에. 와.
아니, 지금 뭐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뭐 이런 기업들을 수- 이제, 후, 이제 수두룩한데 사실 엄청난 지금 방어를 보여주고 있는.
네.
제가
근데 제가 이게 재무 상태 그 매출 비중 추이를 좀 보니까 어, 이 modular 방금 말씀 주신
음.
네.
그 부분도 많은 비중을 차지하다가 점점 늘어나는 그런 사업 분야들이 많더라고요.
어,
우리가 직접 그 modular 창고나 modular office를 이용하는 게 아니니까 이게 어디서 쓰이는데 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음. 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그 공항에서도 쓰고 공사 현장에서도 쓰고 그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음.
어.
어떤 산업에 활용이 되는지 뭐 에, engineering, agriculture, 그러니까 농업에도 써요. 왜냐하면 미국은 어, 농지가 너무 넓잖아요.
네.
그렇죠.
집에서 내 농지까지 가는 것도 힘들고.
어. 어.
음.
그러니까 야, 너 가서 농약 좀 뿌리고 와라.
음.
그럼 안 돌아와 오늘. <laughs> 다음 날 오는 거야, 다음 날.
맞아요. 그래서
어.
예.
그쪽에 사무실이 있어요. 그럼 그 사무실을 뭘로
어.
어.
지을 것이냐?
어.
modular로 짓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놓고
그러니까.
그러네.
임대하는 거고.
예.
음.
그리고 그 미국은 이제 워낙 대형 그 원유 채굴 기업들 말고도 이 당나귀 귀라고 해서
네.
음.
그 하나짜리 원유 채굴 공들도 많거든요.
네.
음.
음.
그럼 거기 누가 지키고 있을 건데?
그러니까요.
아, 그럴 때 쓰는구나.
그것도 다 modular예요.
어.
어.
그리고 이제 어 사무실 특히 이제 그런 거, 공연장 같은 것들.
바둑 음.
만약에 이번에 뭐 비티에스가 공연을 한다.
네.
근데 매표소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매표소 뭘로 만들지?
아,
modular office로 만드는 거예요.
음.
그러네.
그리고 내가 아, 이 지역이 되게 좋아 보이는데 어, 아, 이런 것도 학교.
네.
학교도 아, 이번에 좀 갑자기 인원이 늘어서 뭔가 공간이 더 필요한데 modular로 짓는 거예요.
음. 아,
어.
뭐요?
그럼 코로나 임시선별에서도 다 그런 식으로 컨테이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팬데믹 때 사례입니다.
아.
아, 네.
선별소 그리고 이제 그 백신 분배소
네.
야.
이거 다 modular로 지었고 그리고 제가 업계 일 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대부분 보면은 그 위에 사진에 글이, 글씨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음.
윌스콧 컴퍼니.
음.
어. 아, 그러네요.
대부분 윌스콧으로 했어요.
근데 뭔가 되게 세련됐다.
아.
예.
제가 생각하는 컨테이너 모습이 아닌데요. <laughs>
Reshoring, 팬데믹, reopening, 일타 삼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아, 그래서.
음.
팬데믹 때 안 죽었어요.
음.
팬데믹 때 수요가 엄청 많았었던 게
어.
아,
이 분배소도 그랬고요.
예.
네.
학교에서 갑자기 원래 따닥따닥 붙어있던 학생들이 넓게 떨어져 앉아야 되니까 교실이 부족한 거예요.
음. 네.
어.
공간이.
교실을 얘네 걸로 했어요.
아.
급식소. 이제 밥을 떨어져서 앉아야 되는데
네.
예.
앉아 먹어야 되는데 떨어져서 앉으려니까 급식소가 부족한 거예요.
음.
급식소를 이걸로 만들었어요.
음.
어.
어.
팬데믹 때 수요가 굉장히 많았고 보통 팬데믹 때 수요 많으면 reopening에 reopening 때는 수요가 줄잖아요.
네. 음.
Reopening 되니까 공연을 많이 보네.
어.
아.
Reopening 되니까 산업을 많이 하면서 이제 거기에 사무실이 많이 필요하네.
네.
Reopening 때도 안 죽습니다.
그러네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아니 근데 이게 사실 저 어떤 시스템이 만약에 구축이 잘 되면
어. 네.
네.
이 건축에 대한 어떤 개념 패러다임이 바뀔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 느낌이 드네요.
거기까진 좀 과하지 않을까요?
왜요?
<laughs>
<laughs>
아파트를 안 짓는 거야 이제. 저, 저거를 계속 쌓는 거야.
아니, 실제로 우리 자율주행 시대에 오면 그 그림 막 이렇게 보이잖아요.
예. 예.
테마로 해가지고.
어.
저런 식으로 생겼더라고요. 밑에 바퀴 달려가지고.
그러니까.
북미에서 인기가 많다고 하셨는데 혹시 다른 지역에서도 이런 식으로 또 하고 있나요?
음.
사업을 안 하고 있어요, 이 기업은.
아,
북미 지역에서
북미만.
북미에서만.
캐나다, 그 다음에 북미 지역.
네.
음.
어,
네, 거기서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옆에 보여드리는 건 박스 오피스.
네.
갑자기 매표소 필요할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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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게 사진을 너무 많이 준비하면은 이렇게 너무 지루할 것 같아서 준비 안 했는데 진짜 다양한 곳에 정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음.
어,
어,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은 위에 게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이고요.
네.
밑에 게 이제 피이알 valuation인데, 어, 이익은 늘어나는데 주가는 뭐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안 오른 측면만 감안했을 때 valuation은 거의 흑자 전환 이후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음.
많이
음.
음.
저렴해졌어요. 그래서 윌스콧 모바일 미니 홀딩스는 튼튼한 기업이에요.
음. 네.
음.
튼튼한 기업.
음.
그래서 저는 좀 그 이런 산업도 있다도 첫 번째, 와 이걸로 돈을 이렇게 잘 버는구나도 두 번째, 이렇게 좀
네. 음.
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다른 국가 가서도 하시, 해도 되겠다.
그렇죠. 이게 아직 잠재력이
네.
근데 다른
있다. 음.
네.
국가가 되게 어려운 게 우리나라에서 저도 그래서 컨테이너를 찾아봤어요.
네.
봤더니 이 컨테이너 하나 사는데 한 이백만 원?
음.
음.
삼백만 원이면 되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군소 업체들이 너무 산발적으로 있기 때문에
음.
아.
사실 이들도 합병을 통해서 성장을 한 거거든요.
네.
어.
아마 다른 국가 진출은 사실 저는 그렇게 어, 쉽진 않아 보여요.
쉽지 않다.
음.
네.